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입니다. 자, 금일은 엔비디아가 양자 컴퓨터 아이온큐 말고 인플렉션을 선택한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인지, 중성원자가 왜 곧 상용화에 임박했는지에 대한 부분을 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 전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처지 캐피탈이라고 하죠. 이제 씨씨씨엑스에 대한 이 이야기, 이걸 물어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단기간에 주가가 뭐 한 두 배, 약 세 배 정도 올랐다가 눌림목을 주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궁금해하는 분 많은데, 사실 처지 캐피탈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도 한번 방송을 진행했죠. 이 기업 같은 경우 사실상 인플렉션이라는 기업과의 합병 상장을 발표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급등했다라고 하는데, 이 인플렉션 자체가 사실 이제 뭐다? 양자 컴퓨터 관련되어 있는 기업이죠. 뒤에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양자 컴퓨터 관련된 기업이고 엄청난 이슈를 받을 수밖에 사실은 없는 기업이기도 해요. 그게 뭔지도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어쨌든 시장의 분위기는 지금 이게 구월 팔일 기준이죠. 그래서 구월 달에 이제 두 배 정도가 올라갔고, 이제 합병을 하겠다라고 이제 밝히면서 이 처지 캐피탈 그룹과의 어떤 계약, 어, 계약을 했다 뭐 그런 내용이 나와줬고, 최근에는 또 이제 이거를 뭐 하기 시작했습니까? 최근에도 이제 십일월 사일에 나왔어요. 이제 인플렉션과 처지 캐피탈에 대한 이 등록 명세서 초안 기밀 제출 발표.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거래소에다가 이걸 양식을 제출을 했기 때문에 이제 빠르면은 내년 이십육 년 이제 일 분기 중으로는 이제 합병 상장이 완료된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그러면 이제 또 양자 컴퓨터 관련되는 모멘텀으로 본격적으로 더 크게 상승할 수 있겠죠. 지금은 처지 캐피탈 그룹이라서 씨씨씨엑스, 그러니까 뭐 어떤 인플렉션이라는 기업의 이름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걸 봤을 때 이게 양자 컴퓨터 기업인가 어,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투자를 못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아무래도 합병 상장이 되고 일 분기 때 이름이 바뀐다라고 하면은 추후에 또 급등할 만한 또 상승 여력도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인플렉션이 뭐 하는 기업이냐, 어, 양자 컴퓨터 관련돼서 뭐 하는 기업이고 얘가 왜 중요하냐라고 좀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인플렉션은 뒤에도 설명하겠지만 어찌 보면 저는 인플렉션이라는 기업은 이 게임 체인저 같은 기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이차 전지로 치면은 전고체 관련되어 있는 이 기술이 게임 체인저라고 하죠. 어, 전고체 상용화에 대한 부분이 모든 걸 바꿔버릴 거다, 뭐 그런 것들과 함께 인플렉션도 사실 어찌 보면은 인플렉션이어서가 아니라 중성 원자라는 기술, 이게 보면은 어찌 봤을 때 이 양자 컴퓨터의 게임 체인저라고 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일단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알다시피 인플렉션 같은 기업은 이제 뭐 중성 원자 기반 양자 기술의 분야를 가지고 있고 뭐 향후 이런 로드맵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발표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중성 원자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그러니까 중성, 말 그대로 중성의 원자의 구조가 일방적으로 양성자, 그러니까 플러스 중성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전자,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제가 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이 말 그대로 중성이기 때문에 이 개수가 동일하면서 중성, 그냥 중성, 중, 그 전자수가 동일하면서 중성 원자다, 중성이다, 그냥 중성자다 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게 왜 지금 기본적으로 더 아이온큐라든지 리게티 컴퓨팅, 퀀텀 컴퓨팅 뭐 이런 기업들과 달리 우리가 게임 체인저로 표현할 수 있느냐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이 중성 원자라는 거는 이제 이 그 일단 이거 개념을 이해해야 돼요. 우리가 원자를 활용한 큐비트를 만들어내잖아요. 근데 원자 자체를 원래 이제 이온 트랩이라든지 초전도라든지 이런 방식을 활용하게 되면은 인공적으로 만들어내게 돼요. 근데 중성 원자라는 건 뭘 하게 되느냐? 자연에 존재하는 원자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레이저 트랩을 활용해서 이 원자를 잡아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 기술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다른 기술보다 기반 대비해서 더 긍정적인 게 뭐냐? 자, 확장성이죠. 자, 아까 얘기했다시피 뭐 한다? 레이저 트랩을 통해서 잡아내요. 그러니까 그 어떤 이 원자를 인공적으로 만들어내기 위한 뭐 초전도체 관련되어 있는 부분, 뭐 이온 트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공정 시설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공정을 만들기 위한 우리 뭐 이 자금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더 그런 것들에 대한 문제도 생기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공정 자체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얼마든지 원활하게 레이저 트랩을 통해서 원자 수만 늘리면 돼요. 그래서 수천에서 수만 큐비트까지 배열을 확장을 굉장히 빠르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장점이고요. 근데 균일성이라고 한 게 뭐냐고 하면은 이 자연에서 잡아내기 때문에 인, 인위적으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물리적 특성이 거의 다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다 균일하기 때문에 큐비트 보정하는 데 있어서 크게 문제되는 부분이 없습니다. 뭐 어느 하나 어긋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재구성 가능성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고 하면은 이제 여기도 나오지만 이 레이저로 배열하고 상호작용으로 제어하면 된다라는 게 뭐냐? 이런 이 기존의 다른 방식들은 그 설계, 회로 설계를 바꿔야 돼요. 어, 배열을 다시 맞추려고 한다고 하면은. 그러면은 칩을 새로 제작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드웨어에 대한 수정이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이런 하드웨어 수정도 없이 회로를 재배치가 가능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얘기했던 중성이기 때문에 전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냉각되어 있어요. 그래서 극저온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진공 속에 고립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부의 간섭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제 안정적으로 뭐 할 수 있다? 보다 더 긴 시간 동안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정적 연산이라든지 오류 정정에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만 봐도 사실 그 어떤 기술보다도 아까 얘기했다시피 초전도라든지 이온 트랩이라든지 광자라든지 이런 기반 대비해서 굉장히 굉장히 효율성이 좋죠. 그래서 어찌 보면은 이 우리가 이 중성원자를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게임 체인저라고 그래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마 이 이온, 아, 이온 트랩이 아니죠. 그래서 인플렉션이라는 기업이 정말로 보다 안정적으로 합병 상장되고 이후에 뭐 실적, 뭐 상용화 뭐 이런 모멘텀만 제대로 받쳐준다 하더라도 아이온큐 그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 어, 기업? 기업이라는 거는 이제 뭐 이 기업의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다 봐야 되는 거고, 그냥 기술, 그러니까 중성원자라는 기술이 양자 컴퓨터에 있어서 굉장히 압도적으로 이제 이 모든 거를 다 그냥 찍어 누를 수 있는 그런 기술이지 않을까 좀 생각은 해보고 있고, 자, 중요한 게 그래서 시장에서도 본 게 뭐다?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인 상용 양자 컴퓨팅의 가장 유망한 후보로 급등하, 부상하고 있는 게 이 중성 원자 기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도 이제 여러분들 알다시피 실질적으로 이 엔비디아가 지금 제가 선택했다는 게 뭐냐고 하면은, 자, 엔비디아가 이제 엔브이큐 링크를 출시를 했잖아요. 그래서 엔브이큐 링크, 여러분들 알다시피 기-, 기존에는 엔브이링크라고 해서 지피유끼리 이 컴퓨터끼리 연결되는 엔브이링크의 퀀텀 시스템을, 퀀텀을 결합시켜서 엔브이큐 링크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게 엔비디아가 뭐라고 해요? 엔비디아가 과거부터 얘기했던 게 양자 컴퓨터는 뭐로 간다? 하이브리드 슈퍼컴퓨터로 진화해서 양자 컴퓨터, 그게 저, 더 먼저 될 거다. 이런 것들이 많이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순수 양자 컴퓨터보다는 하이브리드 양자 컴퓨터가 지금 우리 전기차로 치면 하이브리드 차가 나오고 그다음에 전기차가 상용화된 것처럼 이런 과정을 거칠 거고, 오히려 하이브리드 컴퓨터, 양자 컴퓨터를 통해서 양자 컴퓨터, 순수 양자 컴퓨터 시대는 더 빠르게 다가올 거다. 제가 한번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얘기한 게 뭐다? 보다시피 이런 양자 애플리케이션 활성화하기 위해서 기존 슈퍼컴퓨터에 대한 매우 까다로운 저지연 이런 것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엔브이큐 링크가 상호 연결을 제공하고, 이런 엔브이큐 링크를 통해서 에이아이 슈퍼컴퓨터에 직접 연결하여 양자 연구원이 하드웨어를 확장할 때마다 쭉쭉쭉 하는 turnkey solution을 제공하는 하이브리드 이제, 어, 양자 컴퓨터로서의 이런 이 그 나아가기 위한 엔브이큐 링크를 출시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근데 인플렉션이 최근에 뭐 했냐고 하면은 인플렉션이 중성원자 기반 양자기술 분야의 글로벌 리더인 인플렉션이 뭐 했다? 엔비디아 엔브이큐 링크를 지원하는 양자 슈퍼컴퓨팅 시스템을 호스팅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이를 통한 이 개, 그 이를 통해서 성공적으로 뭐 하기 시작해요? 성공적으로 연결을 성공했다라는 보도자료도 나오죠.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왜 중성원자 기반을 더 긍정적으로 보느냐? 보다시피 인플렉션이나 아톰 컴퓨팅 등 중성원자, 유일하게 중성원자 기반만 성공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초전도라든지 이온 트랩이라든지 광자 기반의 주요 양자 컴퓨터 기업들은 아직 엔비디아 쿠다큐 프레임워크를 통한 소프트웨어 레벨 통합 단계에 머물러 있는데 중성 원자만 최초로 엔비디아 컨, 그 Q 링크를 통한 이 퀀텀 컴퓨팅과 슈퍼, 퀀텀 컴퓨팅과 슈퍼컴퓨터 사이의 이런 연결성, 호스팅 연결을 입증했다. 그래서 업계 전문가들은 뭐 한다? 엔브이큐 링크가 양자 컴퓨터 하드웨어와 실제로 물리적으로 연결된 첫 성공 사례는 중성 원자 플랫폼이 가진 확장성, 안정성이 상용화에 가장 근접했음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지금 상용화에 가장 근접한 건 뭐다? 중성원자 기반이다라는 걸 시장에서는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를 토대로 만약에 이제 뭐 백 퍼센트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백 퍼센트라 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건 이런 연구 결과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뭐 할 수도 있다. 엔비디아가 이제 하드웨어 파트너 생태계 중심축이 중성원자 기반으로서 기울고 있음을 공식적으로 보여준 사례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러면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양자 컴퓨터에 대한 분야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사의 기술의 표준을 서-, 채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결국에는 양자 컴퓨터 기반이 다 달라요. 그럼 어떤 하나를, 이 모두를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하나를 서-, 채택을 해야 된다 했을 때 지금 중성 원자가 첫 물리적 연결을 성공시켰고 이걸 첫 스타트로 치고 나갔다라고 하면은 중성 원자를 표준으로서 삼게 될 확률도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나중에 나와줬을 때는 굉장히 인플렉션이라는 기업에도 긍정적인 모멘텀이 되겠죠. 다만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제가 전에도 방송을 했는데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이 처지 캐피털이라는 기업이 그룹이 과거부터 좀 이제 그 말이 많아요. 그러니까 처지 캐피털과 합병한다고 하면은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려요.
그리고 합병하고 나서 주가를 때려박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끌어올리는 그런 적이 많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 당시에도 매수하지 말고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라, 하라 했던 거고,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수 희망을 한다고 하면 눌림목은 많이 줬어요. 그래서 현재 구간, 그래서 한 십사에서 지금 현재 이십, 이 사이이긴 한데 지금이 한 십팔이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아마 평단, 평단 이제 한 십오에서 십육 정도 맞춘다라고 하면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합, 얘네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로 치면 스펙 합병 상장주들 알죠? 합병하기 직전에 끌어올렸다가 상장 직전에 끌어올렸다가 그대로 죽는 거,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제 상장 전에는 상장 전에는 매도하고 매도 후 조정 시 재진입, 저는 재진입, 이, 이, 이게 어, 이거 참고. 그래서 평단은 이렇게 가져간 게 나쁘지 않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이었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